긴급 속보 베트남 현지에서 평가하는 박항서 감독에 대한 이야기다. 박항서 매직? 역사상 이런 외국인 지도자는 없었다. 베트남 현지에서 평가하는 박항서 감독에 대한 이야기다. 베트남 사상 최초로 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결승까지 올려놓은 박항서 감독의 인기는 지난 이천이 한일 월드컵 당시 히딩크를 향한 우리 국민들의 관심과 인기만큼 뜨겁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은 지난 이십일 중국 장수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라크와의 이천십팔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팔 강전에서 연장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극적인 삼 대 삼 무승부의 경기를 펼치고 승부차기에서 오 대 삼으로 승리하며 준결승에 진출했다. 이로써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국가 최초로 대회 준결승에 올랐다. 이천십사 첫 대회에서는 예선 통과도 하지 못했던 베트남의 성장이다. 베트남 언론들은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은 물론 경기장 밖의 모습까지 하나하나 소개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지금까지 베트남 국가가 나올 때 가슴에 손을 얹는 외국인 감독이 없었지만 박항서 감독은 이전 감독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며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국가가 울릴 때 가슴에 손을 얹은 사진을 보도했다. 또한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현지 언론을 만나면 먼저 악수를 건네고 호탕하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이전 지도자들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라고 전했다. 이라크와의 팔 강을 앞둔 공식 기자회견에서는 에이에프씨 대회 규정상 공식 기자회견 후 추가적인 인터뷰를 허락하지 않지만 박항서 감독은 직접 에이에프씨의 양해를 구해 베트남 언론들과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며 언론들의 호감을 샀다. 다른 베트남 언론은 이라크와의 경기가 끝난 뒤 생일을 맞은 선수들을 축하하는 파티를 열어준 일화를 소개하며 선수들과 편하게 지내는 박항서 감독을 집중 조명하기도 했다.
태국 등에 밀려 동남아에서 최강이라 자부할 수 없었던 베트남이 이 대회를 기점으로 놀라운 성적을 내며 판도를 바꾸고 있다. 루엉성, 쯔엉, 응구엔 꽁푸언 등 베트남 축구계가 전략적으로 키운 황금세대의 힘이지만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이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게 확고한 평가다. 박항서 감독의 영입을 주도한 독일 출신의 위르겐 게데 베트남 축구협회 기술위원장은 엄청난 일을 해내고 있다며 자랑스러워하기도 했다. 하노이, 호치민 등 베트남 주요 도시는 이라크전이 열린 당일 축구 열기로 뜨거웠다. 승부차기로 승리가 확정되자 엄청난 시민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베트남 국기를 흔들며 베트남 축구의 새 역사에 환호했다. 박항서 감독에 대한 관심과 호평은 증폭될 수밖에 없었다. 베트남 축구 평론가들은 앞다퉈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의 히딩크라고 평가했다. 이라크전에서 보여준 박항서 감독의 전술 변화는 이천이 한일 월드컵 당시 이탈리아와의 십육 강 경기에서 보여준 히딩크 감독의 것과 흡사했다. 이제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 축구는 또 한 번의 마법과 같은 도전을 앞두고 있다. 팔 강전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과 베트남보다 전력이 앞서는 사 강 상대인 카타르보다 하루 덜 쉰 데 대한 체력적인 문제는 큰 부담이다. 하지만 박항서 감독은 어느 때보다 선수들의 정신력과 사기가 올라있는 상황이라며 체력적인 열세는 정신력으로 잘 극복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다고 각오를 밝혔다. 베트남 현지에서는 유이십삼 대표팀을 박선생님과 아이들로 부르며 일거수일투족의 국가적 관심을 보이고 있다. 팔 강 진출에 이어 사 강 진출 성과에도 총리의 축하 서한이 도착했다. 이십이일에는 베이징에 있는 재중국 베트남 대사가 직접 먼 길을 와 역사를 써내려가는 선수단을 격려하기도 했다.
카타르와의 사 강전에도 베트남 현지에서는 대규모 응원이 예정되어 있다. 박항서 감독은 여러 경로를 통해 우리 팀에 대한 관심을 느끼고 있다. 선수들이 그에 대한 보답을 해야 한다는 책임감과 애국심으로 뭉쳐있다. 나 역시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 베트남과 함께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싶다. 기적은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다. 사 강전의 모든 것을 쏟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만약 베트남의 기적이 계속된다면 결승에서 대한민국과 재대결을 할 가능성도 높다.